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꿀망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열쇠가 여기 이십 번 있고 이제 십구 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십구 번.
상품이 이제 하나는 제일복권이고 하나는 이제 히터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피규어 개수가 상당히 적기 때문에 요 몇 개, 한 네 개만 옆으로 옮기고 요리조리해서 뽑으면 좀 쉬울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 이게 지우개 하나 달려있는 건데 지우개부터 넘기면 되게 쉽거든요.
지우개 그때 예전에 한번 하나 넘겨본 적이 있는데 바로 그냥 나와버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운 좋게 오늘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요런 이제 피규어들은 옆으로 치워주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야, 음, 무거워 보인다.
뚱.
아니면 저 뒤에 있는 건 안 치워? 나중에?
뒤에 있는 거? 뭐 굳이 치울 필요 있나?
아, 그럼 쟤는 어떻게 꺼내요?
어떤가요? 옆에 있는 거?
어.
옆에 있는 것도 잘 치워보면 되지요.
내가 봤을 때 뒤에 있는 거 잘못 짰다가 또 앞으로 올 것 같아.
아, 어. 아, 이거 공들이 딱 위치가 근데 이래서 이게 잘 치워질라나 모르겠네요.
그렇네. 그냥 뒤로 가져가.
그러니까 나 뒤로 가져가고 싶은데.
우와. 아, 어, 그래 잡았다.
아야, 어, 어, 타이 걸렸다.
어, 타이어 잡았어.
나쁘지 않아요?
어, 꼈어, 꼈어, 꼈어. 뽑아, 뽑아.
아, 빠르게 옆으로 이동해서 뽑으려 했는데, 아, 근데 그래도 옆으로 이동 많이 시켰기 때문에 상당히 상당한 핵이득이죠, 이거는.
아! 아, 아깝다. 엄청, 엄청 많이 이동시켰어. 응, 좋아, 좋아.
자, 요거를 이제 옆으로 싹 치워주면 좋은데
그것도 껴라. 일로 와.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쨌든.
어, 좀 치웠다.
자, 옆으로 많이 왔고,
좀 더. 조금 더 욕심내, 욕심내.
네, 이거 많이 많이 치워줘야 돼요.
어, 안 돼! 기회가 없어. 가져가면 안 돼, 이거.
자, 가자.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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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가자, 뒤로 이번에.
뽑아!
뽑아. 어, 잠깐만, 조심 조심.
어, 이건 안 되겠다.
어, 여기 버려.
저건 안 되겠네.
좋고.
아니, 이거 먼저 너 가져갈까?
아, 이거 먼저 가져가자, 그래.
뒤에 저거 안 걸리게.
어, 구석에 일단 놓을게요, 이거는.
네. 어? 잘 잡았다.
잘 잡았어?
타이까지 좀 잘 잡았어.
어, 그래? 오케이.
오잉? 왜 흘리냐?
자, 여기 놔두고.
꼴망이?
음, 음, 어, 어.
그렇네. 피규어가 딱 지우개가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많이 옮겼다, 이제.
음.
거의 다 설계가 끝나갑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그쵸?
어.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잡아서 옮겨보고.
그다음에 뭐 저것만 살짝 치우면 뭐.
어, 이것만 뒤로 빼면 돼.
근데 앞에 저 그 공들이 좀 있긴 하다.
오케이.
아이고.
자, 옆으로 한 번 더 치워주고. 야, 어, 그래, 그래 보자.
뒤로 끌을까 아니면 요리조리로?
뒤로 끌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되면 제일 좋고.
뒤로 가.
오, 갔다 갔다.
오케이. 자, 하나부터 하나씩 하면 돼요.
이거 가져갑시다.
하나씩.
네, 제일 복권 아니에요. 이거는 그 히터 히터.
히터 히터.
두 개.
자, 먼저 앞으로 가는 녀석으로 하면 됩니다.
지우개가 안 보이네.
어, 얘를 땡겨?
어.
응.
저 앞에 공이 없어져야 되니까 또.
넵.
얘 지금 엄청 가벼워서 뽑기 쉽겠다, 얘는.
얘는 엄청 쉽지.
나중에 혹시 된다면 뽑아야겠다.
요걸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이거 그때 꿀망부터 넘기니까 조금 힘들더라고요.
꼈어.
어떻게 하지? 아, 요리조리로 꿀망 말고 지우개부터 넘기고 싶은데.
그게 원래 제일 좋긴 해.
어,
꼴망부터 넘기니까 지우개가 너무 잘 달라붙어가지고 힘들던데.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 공, 공을 뽑아야겠다.
이러다 진짜 공부도 뽑아야겠어. 지우개만 또 가져와라. 되니 혹시? 그렇지, 그렇지.
좀 더 가져와. 아.
아, 지우개, 지우개만? 어, 나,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근데 이게 너무 바, 방금 좀 바뀌었어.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오, 좋다, 좋다. 지우개 잡아라.
지우개부터 친구야. 아, 지우개 좀 이거 어 뜯어지면 되니까.
뜯어치면 되거든요. 아, 세워졌어, 하필.
아, 이거 지우개 눕혀야 되는데.
누웠으면 잡았을 텐데.
그러니까 지금 일단 위치 너무 좋거든요. 아니, 위치 너무 괜찮아서.
음.
음,
아이고, 밖으로 튀어나왔다.
좀 바뀌죠? 이러면? 눕혀줘, 지우개. 아, 눕혔긴 했는데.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친구야. 어, 어, 아, 아, 또.
아우.
그 참 진짜.
계속 세워졌네.
어.
어, 그러면서. 아, 어?
<laughs> 아, 아까워. 또 안 넣었어, 지우개.
<laughs> 아이고, 바뀌다.
음. 눕혀, 눕혀, 눕혀.
이러면서 바뀌어라.
아, 아니 무슨 지우개 계속 세워지냐 이거?
아, 지게부터 어렵겠는데?
아, 근데 지우개부터 안 넘기면 생각보다 좀 잘 안 나올 텐데. 어, 잠깐만, 이건 뭐야?
오!
와, 이게 안 된다고? 좀 너무 아쉽네.
아쉽다.
그러니까 일단 지우개 근데 누웠긴 했으니까. 아, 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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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걸려, 왜 걸려, 왜 걸려.
어, 뒤에 검은색 걸렸다.
아, 이러면 이거 기회 또 한번 버려야 되네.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풀 수 있겠다. 아, 야, 야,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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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아이고.
아, 이 코고창 요리조리.
이러면서 잡을 수도 있지 뭐. 근데 바뀌네.
어. 나와, 나와. 지우개부터 넘길 거야. 어.
어!
자, 다시.
안에서. 살짝 아니긴 한데. 지우개 잡아야 돼, 지우개만!
어, 좋다, 좋다, 좋다.
아, 또 세워졌네.
아야. 뭐하느라 세우냐, 지우개. 야, 아우, 아까워.
아, 앞에 공원 다 치웠다.
음, 공은 다 치웠죠? 아주 좋습니다.
어, 이상, 이상하게 쳤다. <laughs>
야, 좀만 더 내려가 보면 안 되냐? 아, 아, 집게가 안 닿이네 여기는 또.
음, 어렵네요. 이렇게 다 치우고 지우개 뽑는 것도.
코코짱이라 그래, 코코짱이라.
그러니까.
음, 옆으로 좀 이동이 되려나 이거? 이동시키고 싶은데. 코짱만 아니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아, 너무 멀어.
아니면 다른 열쇠 먼저 가져와?
응? 아니, 뭐 이거부터 하면 되지.
음, 그래.
응.
어, 테이크를 잘 잡았는데요.
한번 좀, 좀 누워주면 안 되겠니? 어, 어.
제발, 제발. 아,
야, 이게, 이거, 이게 또 안 되네.
제대로 안 잡혔네.
아, 요리조리가 안 된단 말이지.
아, 뒤에 걸렸어.
아, 뭐야. 아, 코코짱도 좀 잘 흔들리는 집게가 있는데 얘는 좀 안 흔들리는 집게네.
이거는 너무 안 흘린다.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오케이, 됐어.
드디어 넘겼다. 와, 지금 숨도 안 쉬고 있었어요.
오케이, 하나는 일단 뭐, 어어어어, 어, 씨, 왜 이러나 이거.
어, 뭐야?
음, 나이스.
나이스! 어. 그래, 딱 저렇게만 되면 딱 좋으려만.
집게발 하나로만?
아, 공, 공, 아, 저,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어, 얘 지우개는 어딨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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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온다, 온다, 온다.
오세요.
자, 이십 번도.
자, 이제 두 번째 열쇠인데, 자, 요것도 지우개만 앞으로 오면, 어어.
오! 아, 아, 근데 꿀망이랑 확실히 같이 잡을 수도 있으니까.
예.
어, 나쁘지 않은, 아, 잡아야 돼!
요리조리는 잘했고. 어, 지우개. 지우개 좀, 아니, 아이, 꿀망은 아닌디?
아.
너 아닌디?
괜찮아.
어, 같이?
둘, 둘이 같이 버무려서 그냥 한 번에 원콤에.
아, 아, 이거부터 넘기면, 아, 이것부터 넘기면 좀 힘들 텐데.
어? 이리저리 해서 뭐 튀어나오면 한 대.
어, 한번 해, 해보긴 할게요. 근데 예전에 이거부터 넘겼을 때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자, 이 방법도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아. 두 가지 방법을 어쩌다가 다 보여드리게.
어, 체험해, 체험해보죠. 아니, 어, 어, 빠져나오면 어쩔 수 없고.
일단 떡이부터 걸리는 게 너무. 그러니까. 아, 나왔다.
나왔고.
이게 훨 낫다. 또 걸렸어.
그냥 이 상태에서 하는 게 나아요.
요리조리를 이렇게 타고 치면 저렇게 걸리나 봐. 저게 신경 쓰여가지고 요리조리 잘 못하겠다.
음, 살짝 파-, 일단 좀 너무 꿀망이랑 붙어 있어서 어차피 안 되니까.
하고.
약간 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꿀망과.
아, 또 너무 붙으면, 어휴, 뭐야. 이상하게 망가질라고 하네, 혼자. 이거 바뀌다.
음.
그렇죠. 이거 좋아요.
오, 각도는 맞는데 바뀌어서 사실 안 했어?
어.
아, 바뀌야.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근데 얘 좀 잡기 어려워 보인다.
지우개가?
잡았다.
아,
바뀌야. 갈망이랑 같이 해서 실게 잡아라. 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기회가 없다.
제발! 나이스!
아, 나이스. 한 방에 마지막에.
와, 기회 없었는데. 어, 다행이다.
좋아요.
자, 그래도 요 열쇠 두 개 뽑았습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어, 한번 열어볼게요.
그쵸? 자, 이십 번이랑 우리 십구 번 열쇠 두 개 오늘 계획대로 통털이 성공.
십구 번. 성공! 따봉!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 뽑기 이렇게 득템을 마무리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성공!
<laughs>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